안녕하세요, 리도동동입니다. 오늘 축구하러 왔습니다. 리하 리하. 안녕하세요, 리도입니다. 아, 오늘은 축구를 하려고 왔는데요. 제가 요즘에 되게 축구를 많이 보고 풋살도 좀 하거든요. 근데 축구를 진짜 잘하고 싶어가지고 실력을 키우고 싶은데, 그래서 오늘 선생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바로 스페인어 전문가자 축구 전 국가대표 코미꼬님을 모시겠습니다. Hola.
리아 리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코미꼬님이 갑자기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급작스럽게 이제 축구 컨텐츠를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제가 저도 진짜 코미꼬님 영상을 많이 보면서 축구 하시는 것도 되게 많이 봤어요. 뭐 에이오엠지 가서 막 하는 것도 보고.
아, 그래요? 어, 거의 김진짜 올라온 건데?
김진자님 팬입니다. 저 연락이 닿을 방법이 없어가지고 코미꼬님 먼저 불렀는데요. 예, 그래서 오늘 코미꼬님한테 한번 축구 기본기를 배우려고. 제가 볼 컨트롤 이런 게 잘 안 돼가지고
아, 저도 안 되는데.
좀 뭐 술 드시고 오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니요.
이거 켰어요?
아니요? 이거 켜야죠. 다시 해야 돼요?
앙저꺽띠.
부터 배울, 배울, 배울까요?
아, 아니 근데 내, 제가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동네에서 재밌게 축구 찰 줄, 일단 제가 어, 리도님 실력을 몰라서 그냥 저랑 이렇게 패스하면서 실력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이양. 네. 네네.
음, 해볼까요?
예.
논스톱? 논스톱으로? 좋은데요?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어. 어, 투터치? 공 잡고 주기.
네.
어?
오.
어, 좋은데? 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기본기, 어? 공 컨트롤하는 기본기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다 던져주면은 제 가슴에다 패스한다고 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주면 돼요. 발 바꿔. 제 가슴 쪽으로. 오, 좋은데? 저쪽 발, 저쪽 발. 이제 무릎 이렇게 하고 잡고 있어.
어. 어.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되는데, 되는데?
안 될 빨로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막 편한 대로. 가슴, 가슴, 가슴. 오, 운동신경이 좋네. 아, 진짜 좋아.
아, 진짜요?
어, 운동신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헤, 헤딩. 오케이, 오케이.
선수, 선수 될 수 있을까요? 응.
어, 네, 어, 제가 볼 때는 저기 있는 친구들만큼 하는데?
아, 그 정도 아니에요.
아, 네, 진짜로. 제가 제가 봤는데 못하지 않는데요?
네. 아, 그래요?
어, 어.
국가대표가 꿈이거든요.
어. 한 삼십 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봐, 씨바! 드리블 한번 해볼까요? 드리블.
네, 드리블.
드리블 그러면은
어, 공 없이요?
그러면
선생님 혹시 뭐 바, 바쁘세요? 아니요. 핸헬드로 네? 핸헬드로 좀 찍어도 돼요? 네. 놀고 계시더라고요. 참고로 이제 지금 에이케이엠은 세뇰문님이 찍고 네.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허. 차는 발에 힘 주지 말고 디딘 발에 힘을 주라고 하더라고요.
오, 저도 몰랐는데.
빨리. 이게 아니잖아요.
어, 근데 저 잘하는데요, 진짜로?
아니, 뭘 잘해요?
아니, 진짜 잘해요.
아, 이거 좀 보여줘봐요, 지금.
어쩌면 한 발로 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
음.
왼발 잘못, 잘못 모신 것 같은데. 저랑, 저랑, 아, 저랑 일 대일 하실래요? 그냥? 아, 아니, 아니. 마지막 해볼게요. 좀.
이건 사실 이제 막 제가 막 기본기 한다 하면은 배웠던 거고, 꿈이 국가대표라고 하니까 원래 국가대표는 조기 교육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여섯 살 애들이 하는 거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어릴 때 순발력 키운다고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공 주잖아요?
네.
그럼 헤딩해서 저 주면 돼요.
네.
근데 이렇게 하다가 손 이러면 손으로 잡아야 돼요.
네.
손! 그렇지, 그렇지. 막 아무 말도 안 하면 그냥 헤딩하는 거고, 손! <laughs> 집중해야 돼. 어, <laughs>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손! 오, 좋아. <laughs> 아, 왜? 그래요.
네.
어?
네.
축구 배운다면서요?
네.
서울에서 왔어요.
네.
세 시간 걸려요, 세 시간.
네.
어?
소, 축구부 원래 이렇게 강압적으로 아, 예.
아, 배우고 싶, 국가대표 되고 싶다면서요. <coughs> 똑바로 해요? 재밌어요?
네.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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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있어요. 드리블을 자유롭게 하다가 여기, 여기 안에, 안에서 얘가 박수를 탁 치면은 이걸 엉덩이 대고 일어나는 거예요.
네.
해봐, 해봐. 어.
잡아야 되네, 그거.
어.
오케이, 이제 이렇게 하다 여기 추가로 내가 이거 툭툭 하면 이제 가슴 되는 거. 머리 호야 이제 오, 잘한다.
근데 재미없는데.
나도 그런 거.
또 재밌는 훈련.
아, 또?
일 대일 해요?
일대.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 기다리시던 일 대일 해서 코미꼬군님 그냥 머리 꺾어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냥 영국으로 떠나겠습니다. 제대로 하겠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하겠습니다. 일 대 영? 일 대 영? 이거 누구 공격이에요? 이 대 영. 아, 너무 빠르네. 오! 왔어. 아! 오! 오! 유메라야! 오! 아, 오, 뭐야! 내 골! 예.
아니야? 내 골 아니야?
Last point, game point.
아!
노걸.
Hola! Hola 메시, hola 호날두, hola 손흥민. 저 바로 이제 짐 싸서 스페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바 리바. 하하.
와! 리도! 리도! 아씨.
그럼 살인 축구 몇 번 차요?
아, 한 번이지 뭘 몇 번이야.
아.
오!
한번 한번 더 해볼게요. 지금.
아, 왜? 아니, 아니, 뭔 일이더라고. 재미없다고 하면 더 차는 거 있어? 아, 평소에. 오!
수고하셨습니다. 코미꼬 축구는 잘 못하지만 페루도 잘 갔다 오시고 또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리버풀로 가겠습니다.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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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풀 바 리바.
맞고 서먹해지기 없기.
에?
맞아도 서먹해지기 없기.
에? 아 진짜 무섭다. 고생하셨습니다.